자, 수단기문 이제 예, 두 번째 지문으로 좀 넘어가죠. 네, 수단기문 두 번째, 논증의 종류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거죠. 그 논증에 대해서 칼 포퍼의 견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귀납 논증의 한계점을 연역 논증으로 어, 좀 보완할 수 있다라는 것이 칼 포퍼의 핵심적인 견해입니다. 한마디로 귀납법이 굉장히 확장성도 좋고 좋은데 과학적인 추론인데 좀 문제가 있어. 그 근거 중에서 알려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뭔가 독특하고 새롭고 반대되는 것이 하나 갑툭튀로 툭 튀어나오면 그동안 쌓았던 귀납 논리가 다 무너진다라는 거죠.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연역 논증을 통해서 귀납 논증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한번 좀 볼까요? 역시 첫 단락을 먼저 보죠. 자, 그래서 논증은 크게 연역과 귀납으로 나뉜다라고 해서 여기 배경 지식도 좀 많이 필요하죠. 자, 첫 번째 연역, 두 번째 귀납으로 나뉜다 해서 분류로 시작하고 있네요. 분류를 하고 있죠. 전제가 참인 결론이 확실히 참인 연역 논증은 결론에서 지식이 확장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제에 이미 포함된 결론을 다른 방식으로 확인한 것 뿐이다 라고 해서 여기까지죠. 연역 논증은 해서 연역 논증의 어떤 특징과 특징과 여기 보면 확인하는 것뿐이다 해서 여기 한계가 나오고 있죠. 네, 지문으로 보면 반면 귀납 논증은 해서 연역과 귀납인데 여기 다시 한번 일 번 여기 체크해보고 여기 이 번으로 체크하죠. 귀납 논증은 전제들이 모두 참이라고 해도 결론이 확실히 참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지식을 확장, 자, 지식을 확장해 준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해서 여기죠. 그래서 그것은 아니지만 해서 귀납 논증의 특징과 장점이죠. 그래서 여기는 한계, 여기는 장점에서 반면이니까 서로 대조적으로 지금 글을 진행하고 있죠. 첫 문단부터 이렇게 대조를 내세워서 차이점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럼 마지막 문장을 한번 좀 보죠. 우리는 수많은 까마귀를 관찰한 후에 우리가 관찰하지 않은 까마귀까지 포함하는 모든 까마귀는 검다라는 새로운 지식을 얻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새로운 지식을 얻게 되는 것, 요게 좀 눈에 보이네요.
자, 관찰을 통해서 또 관찰하지 않은 것까지 포함을 해요. 자, 첫 번째는 관찰, 두 번째는 관찰하지 않은 것을 모두 포함해서 새로운 지식을 얻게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증에 대한 종류와 그 논증의 어떤 어, 의의겠죠. 그래서 논증에 대한 어, 특, 어, 종류와 그에 따른 특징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저기 가라고 되어 있으니까 첫 번째는 논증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논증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어서 첫 번째는 귀납, 두 번째는 연역. 이 두 가지를 서로 대조하고 있네요. 그래서 연역 논증은 순서는 좀 바뀌었지만 연역 논증은 그 특징과 한계를 이야기하고 있고, 예, 특징, 개념과 한계, 단점을 이야기하고 있고, 귀납은 그 특징과 함께 장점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두 부분이 서로 어떻게 된다? 대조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한번 우리가 체크하고 가야 되죠. 연역과 귀납의 대상을 어, 보니까 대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역의 특, 어, 한계점이 있어서 이걸 먼저 썼는데, 예, 연역의 한계를 보니까 이미 결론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알고 있는, 예, 아는 결론을 확인하는 한계가 바로 어, 연역법의 예, 한계고, 요거의 장점은 뭡니까? 확장성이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새로운 지식의 확장성이 아주 좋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간단하게 새로운 지식의 확장이 아주 원활하게 잘 이루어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게 다예요. 그래서 논증의 종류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아, 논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이제 두 번째 문단을 보면, 네, 두 번째 문단을 보면 이 논증의 종류에 대해서 중심화제가 어떻게 될지 예, 볼 수가 있는데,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도 물론 그렇게 느껴질 수 있지만 칼 포퍼의 새로운 방식을 우리가 좀 어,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면, 자, 귀납의 장점만 얘기했다라고 얘기했죠. 네, 그래서 논증이라고 하는 중심화제에서 귀납의 장점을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으로 가니까 귀납을 이용하기 때문에 과학적 지식의 신뢰를 보낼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라고 돼 있죠. 자, 문제는 여기 귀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뢰를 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 내 장점에 관련된 내용이 극대화된 거죠. 그런데 모든 귀납에는 자, 논리적인 문제가 있다. 예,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죠. 문제점 또는 한계를 언급하고 있어요. 모든 까마귀는 검다라는 것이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치밀하게 관찰하여 관찰되자. 요거 뭡니까? 관찰되지 않은 것이 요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관찰되지 않은 것이 문제가 된다. 다시 한번 관찰의 결과요. 다시 한번 논리적인 문제 귀납은 관찰의 결과가 반영이 되는 건데 관찰되지 않은 까마귀, 검지 않은 까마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요거는 바로 뭐다? 예외 가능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요걸요. 예외 가능성. 절대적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예, 뭡니까? 논증에 대해서, 네, 귀납 논증 장점만 있는데, 예, 귀납 논증의 단, 한계라고 하는 게 낫겠죠? 예, 한계가 있는데, 자, 귀납 논증의 한계, 장점은 지식을 확장하는 데 좋다. 그래서 특징으로 첫 번째 보면, 첫 번째는 귀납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관찰에 근거해서, 관찰에 근거해서 지식을 확장해요. 예, 지식을 정당화한다라고 그랬죠. 관찰을 통해서 지식 정당화해서 관찰 근거에서 지식 정당화 있는 대로 그냥 써버리자. 어려우니까. 근데 문제점은 뭐냐? 네, 두 번째가 바로 한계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두 번째 한계는 뭡니까? 관찰되지 않은 것이죠. 관찰되지 않은 것에서 바로 뭡니까? 검지 않은 까마귀다라고 하는 것은 예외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정리하면 되죠. 이게 어려운 이유는 뭡니까? 이런 예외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우리가 좀 떠올려서 정리해야 좀 쉬워져. 저걸 떠올리지 않고 예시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머릿속에서 사고를 하면 개념이 뭔지는 알겠으나 문제를 풀 때 스피드가 떨어지거나 말이 바뀔 때 개념이 좀 헷갈리게 되거나 하는 이런 문제점이 생겨요. 그래서 귀납 논증의 한계, 그죠? 관찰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예, 어휘력을 발휘해 봅시다. 예외 가능성 어렵지는 않잖아요. 이런 식으로 정의해 주세요. 다음 세 번째 문단으로 갑니다. 드디어 이 귀납 논증의 한계를 꺼냈으면 이제 이대로 가면 안 되잖아. 이 한계를 뭔가 보완을 하거나 한계를 때려쳐버리거나 하는 뭔가 결론을 내주러 가야 돼요. 그래서 누구? 포퍼라는 사람의 이름을 들고 있네요. 자, 저렇게 독서 지문에서 사람의 이름을 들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무조건 동그라미 치세요. 주제와 관련돼서 그것이 주제 자체가 되든 주제와 반대되는 내용이 되든 하위 구성 요소가 되든 어쨌든 주제 관련성이 있는 언급을 하는 어, 사람이란 내용이죠. 자, 포퍼는 귀납의 논리적인 문제라고 얘기했죠. 요거 앞문단, 이 문단을 이 문단의 핵심을 압축해주고 있는 거예요. 압축하고 있으니까 설령 앞에서 내가 제일 잘 이해하지 못한다도 이런 거 보고 이해하면 돼요. 귀납이 논리적으로 문제가 있구나. 도저히 해결할 수 없지만, 네, 해결할 수 없지만 귀납이 아닌 연역만으로, 어, 자, 연역만으로 과학을 할 수 있는 요 정도까지 밑줄 칠게요. 방법이 있으므로 과학적 지식은 정, 자, 핵심은 요거죠. 해결법이 있어. 과학적 지식은 정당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뭐를 통해서? 귀납을 통해서 그동안 과학적 지식을 정당화했지만 문제점이 있어. 그래서 연역을 통해서, 연역을 통해서 지식을 정당화할 수 있다. 이 말이 즉 뭡니까? 귀납법의 한계를 해결할 수 있다는 내용이요. 그래서 과학적 지식이 정당화될 수 있다는 건 앞에도 있죠. 그래서 포퍼의 견해는 귀납의 문제에 대한 해결인데 요걸 다시 한번 쓸게요. 연역 논증을 통해서, 연역을 통해 예, 귀납의 한계를 보완하는 거죠. 귀납의 한계를, 논리적인 한계를 내 보완할 수 있다. 우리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지식이 반증 사례 때문에 예외 가능성이 반증 사례예요. 그래서 반증 사례라고 하는 것은 예외 가능성이라고 앞에서 얘기했죠. 우리가 예외 가능성의 예시 때문에 거짓이 된다고 추론하는 것은 순전히 연역적인데, 그렇게 하는 게 연역적인데 과학은 이 반증에 의해 발전하기 때문에 때문이다. 그래서 과학은 과학, 반대되는 내용에 의해 발전이 된다. 이게 과학의 특수성이죠. 그래서 이게 과학의 특수성에 해당이 돼요. 논리적인 특수성. 자, 모든 까마귀가 검다면 어떤 까마귀는 검어야 한다. 어떤 까마귀는 검지 않다. 따라서 모든 까마귀가 검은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한번 볼까요? 요게 대전제고요. 요게 소전제고요. 요게 결론입니다. 연역법으로 지금 본 거죠. 자, 모든 까마귀가 검다라고 하는데 이제 연역법의 대전제에 보면 모든 까마귀가 검다라고 하는 것은 귀납적인 결론, 귀납적인 진리에 해당이 되는 거였죠. 자, 됐나요? 귀납적인 건데 어떤 까마귀는 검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어떤 까마귀는 검어야 한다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도 이렇게 좀 묶어 놓읍시다. 검어야 한다. 어, 뭐라고? 모든 까마귀가 검다. 어떤 까마귀를? 그러니까 전체가 검으면 전체 까마귀가 검으면 부분적인 까마귀도 검어야 된다. 근데 어떤 까마귀는 검지 않다. 소전제. 여기에서 예외 가능성이 발생이 되는 거죠. 예외가 발생을 해서 따라서 모든 까마귀가 이제 검지 않다 여기 있죠. 빨간색으로 할까요? 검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예요. 네, 논증을 부정하는 거죠. 그럼 모든 까마귀가 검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었죠. 모든 까마귀가 다 검은 요 내용은 여기서 오는 거죠. 즉 대전제에 있는 내용과 소전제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어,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모든 까마귀가 다 검은 것은 아니다. 이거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 될 수 있어요. 참이 될 수 있어요. 앞에 저 있는 대전제와 소전제로 본다면. 그래서 예, 참을 보여줄 수는 없지만 이 논증에서처럼 네, 전제 니은이 참임이 밝혀진다면 확실히 거짓을 보여줄 수가 있다. 어떤 까마귀는 검지 않다. 이것이 참이 된다면 여기 예외 발생되는 거죠. 이 예외 발생되는 것이 자, 참이 된다면, 네, 참이 된다면 이 논증 내에서 그 밑에 설명한 게 바로 뭐라고? 네, 니은이 참이 발, 확실히 거짓임을 보여줄 수 있다. 바로 뭡니까? 모든 까마귀가 검다라고 하는 요게 거짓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이 참이 된다면 요걸 통해서 지금 귀납적 결론 이것이 거짓이라고, 네, 다시 한번 여기다 쓸까요? 네, 거짓이라고 어떻게 된다고요? 그 내용에서 네, 거짓임을 보여줄 수 있다. 거짓을 밝힐 수 있는 거죠. 자, 요게 핵심 포인트예요. 연역법에서 뭡니까? 요 거짓을 밝혔다라고 하는 것은 귀납법의, 네, 귀납법의 한계를, 한계를 미리 발견하는 거죠. 한계를 발견을 해서 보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거죠. 그 얘기를 밑에 에, 다 써놓은 것이다. 그러나 아직 니은이 참임이 밝혀지지 않았다면 그 지식을 거짓이라 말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신나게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칼 포퍼가, 네, 포퍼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있는데, 네, 포퍼가 뭐를 이야기했다고? 포퍼가 귀납법의 문제점이 있어요. 귀납의 문제점을 다시 한번 귀납의 문제점 첫 문장에 있어요. 연역만으로 과학을 할 수 있는 방법 정답에서다 문제점을 어떻게 한다고? 연역적으로, 연역적으로 예, 미리 파악을 해서 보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요 예시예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연역을 미리 파악해서 어떻게 된다고? 결국은 과학적 지식을, 예, 과학적 지식, 요건 귀납과 관련되는 거죠. 과학적 지식, 귀납을 오류 없이 다시 보완할 수 있다는 얘기죠. 과학적 지식을 정당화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이 액면가 그대로는 좀 이해가 안 되니까 이때는 흐름을 타야 돼요. 이때는 흐름 타야 돼요. 자, 이제 네 번째 문단으로 넘어갑시다. 자, 마지막 문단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마지막 문단에 해당이 되죠. 그럼 칼 포퍼가 이렇게 귀납법의 한계를 이렇게 연역법으로 보완을 했는데, 자, 포퍼에 따르면 하는 부분인가요? 네, 여기를 좀 보겠습니다. 자, 포퍼에 따르면 지금 우리가 받아들이는 이 부분이죠. 지금 우리가 받아들이는 과학적 지식들은 이런 반증의 시도로부터 잘 견뎌온 것들이다. 반증의 시도에서 보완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어, 내용이 검증된 것이다라고 얘기하죠. 핵심은 뭐다? 반증이에요. 반증. 반증의 시도로부터, 자, 포퍼의 반증이죠. 포퍼가 반증을 한 거에서 잘 견뎌온 것이다. 그러면 반증이 뭐지? 참신하고 대담한 가설을 제시하고, 여기 반증의 의미가 있죠. 여기서부터 그것이 거짓이라는 증거를 제시하는 노력을 진행해서 실제로 반증이 되면 실패한 과학적이 되지만 반, 자, 반증의 시도로부터 끝까지 살아남으면, 자, 수많은 반증의 시도로부터 끝까지 살아남으면, 네, 잘 참임이 입증이 되면 또는 단점이 보완이 되면 성공적인 과학 지식이 되는 것, 요거죠. 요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그런데 포퍼는 반증 가능성이 없는 지식, 자, 여기죠. 요 내용인데 요게 핵심이에요. 포퍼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뭡니까? 이게 반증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죠. 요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칼 포퍼의 반증, 칼 포퍼의 반증, 포퍼는 반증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만 해도 어느 정도 어, 얘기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예, 과학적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적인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수많은 반증의 시도로부터 살아남은 것이죠. 네, 살아남은 것. 두 번째, 반증 가능성이 없는 지식이 바로 과학적 지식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네, 곧 아무리 예, 반증을 어, 해보려 해도 경험적인 반증이 아예 불가능한 지식은 과학적 지식이 없다고 비판한다 해서 반증 가능성이 없는 지식, 이게 과학적인 지식이고 하나 더 들어가야 되죠. 자, 하나 더 들어가서 반증 가능성이 없는 지식이기도 하면서 반증 가능성이 없는 지식이기도 하면서 마지막으로 마무리되는 내용이 뭐다? 바로 요거죠. 요거. 자, 경험적인 반증이 아예 불가능한 것은 과학적 지식이 될 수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다시 이 부분 또 밑줄 치기 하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어, 반증이 아예 불가능한 지식은 과학적 지식이 될 수 없다. 요게 세 번째가 되는 거죠. 가령 예시니까 그냥 넘어가죠. 그래서 반박할 수 있는 사례를 생각할 수 없는 주장이 그것이다 해서 예시를 들고 있죠. 그래서 이제 네 번째 문단 정리 들어갈까요? 자, 포퍼가, 네, 칼 포퍼가 반증을 했어요. 네, 반증을 통해서 귀납법의 한계를 보완할 수 있고 과학적 지식이 된다라고 얘기했죠. 이 반증 시대에서 네, 살아남음 이렇게 할까요? 네, 이것에 살아남으면 그것이 뭐가 된다고? 바로 성공적인 과학적인 지식이 된다라는 거죠. 과학적 지식이 된다라고 하는 마무리 내용이에요. 마무리 내용이에요. 그래서 반증, 그런데 여기서 또 특수성을 얘기하고 있죠. 반증, 근데 반증이 가능한데, 예, 어, 만약에 반증이 불가능하면, 요거는 이제 옵션이죠, 여기서. 네, 반증이 여기는 가능한 거예요. 가능한 건데, 반증이 불가능하면 이거는 뭐가 된다고? 과학적 지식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반증이 될 수가 없다면 과학적 지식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귀납법에다가 연역법을 포함할 수 없다면 과학적 지식이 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이러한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그죠? 자, 포퍼의 견해에 대한 어떤 네, 표현 이해. 예, 이해가 됐나요? 네, 그럼 마무리할게요.